추태웅 감독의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 1번 자리의 세터 이승원, 2번 레프트 이시우, 3번 센터 신영석, 4번 라이트 다우디 오켈로, 5번 레프트 전광인, 6번 센터 최민호, 리베로 여우현입니다. 권순찬 감독의 KB손해보험 스타즈 1번 자리의 세터 황택의, 2번 레프트 김정호, 3번 센터 박진우, 4번 라이트 브람 반덴드라이스, 5번 레프트 김학민, 6번 센터 김홍정, 정민수 리베로입니다.
서브리시브가 잘 되기 때문에 이승원 세타가 아주 토스가 안정이 됐다는 거죠.
그렇군요. 두 팀 간의 3차전 경기 1세트로 들어갑니다. 넘어온 볼 다우디, 전광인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오픈 연타 김학민, 황택의 왼쪽으로 퀵 오픈 브람 뚫고 나갑니다. 터치아웃.
자, 브람 선수가 오늘 뭐 공격 비중을 많이 가져갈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이고, 뭐 서브 리시브도 좋고 공격 성공률도 아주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백에 바운드가 크게 됐습니다. 순간적인 두 모션, 이승원 왼쪽으로 열었습니다. 타점 잡고 길게 아웃됐습니다.
지금은 나갔어요.
다우디의 공격 범실. 4대2 2점차. 6번 자리 이승원 백 제로 다우디 셧아웃 김학민.
많이 올라오는 선수예요.
예, 날카로운 서브 브람 반덴드라이스.
아, 서브에이스! 자, 초반에 KB가 리드를 하고 있고 꼭 길게 바운드 나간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1번 자리로 가는 전광인의 서브, 점토스 뒤로 백어택 블록아웃 브람.
자, 조금 타점이 내려왔습니다만 그래도 자신 있게 때려주고 빨리 때려줬기 때문에
예, 최민호의 서브 강하게 쳤습니다. 흔들립니다. 브람이 올렸고 넘길 준비. 이제는 찬스볼 맞이하고 있습니다. 넉점 차로 갈지 이승원의 머릿속엔 누군가요? 결국 다우디입니다. 정민수, 황택의 왼쪽으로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커버, 이승원의 연결, 볼거리 만들어줍니다. 오, 발이 굳고 있는 김정호와 KB. 김학민, 황택의 뒤로 백어택 바운드가 됐고 올려줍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갑니다. 김정호의 오픈 블로킹 신영석! 블로킹 2위에 빛나는 신영석입니다.
확실하게 조금씩 달라졌죠.
예, 끌었다가 속공 막힙니다.
자, 이런 부분
신영석 오늘 블로킹 2개. 두 팔을 벌리고 있다가 마지막에 모아주면서 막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퀵 오픈 다시 셧아웃 다우디 오켈로 승부는 원점.
자, 다우디 선수예요. 아, 다우디 선수 정말 블로킹 위에 높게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오버핸드로 잡습니다. 이승원 왼쪽 퀵 오픈 블로킹 득점 김학민. 오버핸드로 잡습니다. 이승원 뒤로 백어택 블로킹 아웃됩니다.
터치아웃이에요.
예, 다우디의 득점.
5번 자리로 갑니다. 황택의의 백토스, 브람의 직선 코스 통합니다.
자, 타점을 잡아서 때려주는 것이 좋죠.
예, 쭉 밀리는 서브였고 여우현의 연결 올라갑니다. 오픈 스파이크 전광인 꽂힙니다.
자, 이걸 해결해 줍니다. 전광인 선수.
예, 1번 자리 깎았습니다. 황택의 백어택 브람 블로킹
자, 걸렸어요.
전광인.
아, 중요할 때 하나 잡아주네, 전광인 선수.
전광인 서브 에이스 전광인.
아, 서브 에이스 전광인.
현대캐피탈의 세트포인트.
와, 역시 에이스답게 중요할 때 블로킹 하나 잡아주고 서브 에이스를.
환호하는 유관순 체육관입니다. 전광인의 서브 5번 자리로 길게 크게 흔들어 놨습니다. 왼쪽으로 김정호의 오픈 푸시 어택 커버 정민수.
자, 길어요.
황택의 다시 갑니다. 오픈 강타 블로크아웃.
잘 때렸네요. 터치아웃이에요.
전광인 이승원 백어택 마무리. 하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자, 기회가 왔죠?
듀스의 기회 퀵 오픈 바운드가 됐고 김학민 백어택합니다.
아,
브람이 쏩니다. 하지만 아웃됐다는 판정입니다.
아웃이에요. 아웃이에요. 아,
브람의 공격 범실.
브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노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최종 스코어는 25대 23. 현대캐피탈이 결국 역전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2세트 출발. 황택의 강한 서브로 갑니다. 여우현 왼쪽으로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커버 정민수. 그리고 반대편 브람이 갑니다. 어택 커버 없습니다.
신영석 선수
신영석 오늘 블로킹 3개째. 반대쪽으로 가는군요. 5번 자리 황택의 백시로 김정호 블로크아웃.
터치아웃이에요.
하지만 터치아웃 됐습니다.
아, 터치아웃이에요.
블로킹 득점. 예, 이승원의 서브 5번 자리 짧게 쳤습니다. 황택의 비속공 바운드가 됐고 구자혁 이승원 파이프로 전광인.
자, 기회가 왔어요.
스코어는 5대0. 서브를 계속해서 이승원 조금 더 길게 싱글핸드 연결 속공 바운드가 됐고 정민수가 올립니다. 다시 황택의의 선택 비속공 넘어갑니다. 속공을 때리는 족족 받아내고 있고 뒤로 백시로 꽂힙니다. 정동근
자, 지금은 토스를 참 잘해줬어요.
백태 맞고 굴절됩니다. 황택의 짧게 뒤로 한국민 블로킹 전광인. 이시우 백태 맞고 서브 에이스 이시우 타임.
오, 서브 에이스! <laughs>
높게 띄워놓고 신영석의 서브 길게 꽂힙니다. 황택의 퀵 오픈 직선 김학민.
자, 이제는 뭐 김학민 선수를 자꾸 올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황택의 퀵 오픈 김학민.
타점 좋죠.
예,
자, 말은 그만큼 좀 몸 관리를 잘하고. 아, 서브 에이스!
서브 에이스 한국민.
자, 분위기를 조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KB손해보험.
황택의 여오현, 이승원 백어택, 다우디 블로킹 득점! 박진우. 14대 12. 박주형, 정민수가 받습니다. 황택의 왼쪽 퀵 오픈 직선 넘어갑니다. 이번엔 누구에게 다시 공격 준비. 이번엔 직선으로 빼는 한국민.
아웃이에요.
아웃되는군요.
조금 공격수가 늦은 타이밍이 있고 또 볼이 조금 낮았기 때문에 굳이 상대를 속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흔들어 놨습니다. 황택의 연결, 김학민 블로킹 바운드가 됐고 오른쪽으로 줍니다. 한국민 라인 밖으로.
아웃이에요.
자, 한국민이 두 번 연속해서 공격 스윙을 보여주지만 모두 라인 아웃되는 공격 범실이었습니다. 세터 혼자 급해지는 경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런 부분이죠.
이승원 왼쪽으로 퀵 오픈 퍼팅볼 처리 점프하면서 잡았습니다.
지금도 낮았어요.
다음 플레이가 어렵게 되다가 넘어갑니다. 여오현, 이승원 뒤에서 퀵 오픈 꽂힙니다.
좋아요.
다우디
자, 이 정도 높이면 충분하거든요.
55% 백태 맞고 넘어갑니다. 황택의 백어택, 한국민 직선.
자, 지금은 잘 빼줬어요.
예,
세터가 빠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더 좀 전력이 많이 약화될 수가 있죠.
그렇죠. 라이트 후에서 터지는 다우디의 득점. 황동일의 서브 짧게 들어갑니다.
아, 서브했어요.
서브에이스 황동일.
<laughs> 기분 좋은 서브였어요.
예, 그럼요.
<laughs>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 이번엔 글쎄요, 벗어났다는 판정이었는데요.
아. <laughs>
19대 24. 5번 자리로 갑니다. 황동일 속공.
자, 또 속공이죠.
예, 결국 속공으로 이번 2세트를 끝내고 있습니다.
<laughs>
25대 19. 1세트와는 달리 현대캐피탈이 아주 여유 있는 2세트를 챙겼습니다. 최대 승점이 12점 가운데 10점을 기록한 현대였습니다. 이제는 3세트로 갑니다. 한국민 터치아웃 성공합니다.
자, 지금도 서브 리시브가 많이 흔들리는 상황인데
예, 전광인, 이승원 왼쪽 퀵 오픈 블로킹 위에서 때립니다.
완벽한 블로킹 위에서 때리는 거죠.
예,
한 경우가 한두 개 나왔죠.
그렇죠. 짧은 서브 김학민이 받습니다. 왼쪽으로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커버. 이승원 백어택이 아닌 시속공으로 갑니다. 구자혁, 이승원 왼쪽으로 갑니다. 전광인 터치아웃.
아, 지금은 전광인 선수가 오늘 정말 잘해줍니다.
네, 그리고 뒤로 한국민, 이번에는 어태커가 없습니다. 전광인 오늘 블로킹 노를 젓고 있습니다. 석점차 한국민, 이승원 백시로 탑점 잡고 다우디.
자, 정말 타점이 좋죠.
예,
결국은 상대 블로킹 센터가 따라오지 못한 공격에 대한 성공률이 가장 높죠.
백어택 블로킹 김정호.
아, 지금 하나 막아냈어요.
김정호의 연속 득점. 김정호, 이승원 왼쪽으로 퀵 오픈. 아, 이승원의 앞에서 밀어주는 시속공 토스와 다우디의 레프트 전이 퀵오픈은 완벽합니다.
토스 참 좋죠. 다르죠.
신영석입니다.
자, 찬스가 왔죠.
아주 강한 서브가 들어갔습니다. 찬스볼 이승원 다시 퀵 오픈 꽂힙니다. 다우디 오켈로.
이승원 백어택 다우디 다시 라인 안쪽.
다우디 선수가 완전하게 자신감을 찾았어요. 다우디 선수가 아주 배구에 대한 그 감각이 뛰어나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죠.
네, 라이트 백어택 블로킹 최민호.
아, 걸렸어요.
이제는 신영석, 전광인, 최민호까지 가세합니다.
경제적으로 좀 좋지 않은 나라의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생각이 인생 참 좋죠.
그렇군요. 라이트 후위 공격마저 벗어나는 불암이었습니다. 아, KB손해보험이 점점 어렵게 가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승원의 연결 왼쪽으로 이시우 디그 성공. 나가는 볼이었는데요. 터치아웃 됩니다.
아, 지금은 나가는 볼 같은데 받았어요.
예, 지금 홍상혁 선수가 엔드라인 뒤에서 잡았어요. 아, 아주 자신감 있는 서브였습니다. 최은석 23대 13 10점 차. 크게 흔들어 놨습니다. 왼쪽으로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커버 황동일 파이프로 뒷공간 블록아웃 됩니다.
아, 터치아웃이에요.
예, 또 의미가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흔들었습니다.
자, 넘어왔죠.
다이렉트 오늘 경기를 끝내는 팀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